타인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 순간에 진짜 자유가 시작된다. 우리는 인생을 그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가족을 위해 살았고 직장을 위해 달렸고 그 속에서 그들이 기대하는 역할을 성실하게 해왔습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시간들 속에서 정작 내 마음이 원하는 삶은 하나라도 있었습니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대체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남이 기대하는 삶에 끌려다닌다. 우리는 왜 평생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사는가? 여러분은 지금까지의 인생에서 남들의 시선이 나에게 영향을 주지 않았던 적이 있었습니까? 어릴 땐 부모의 시선을, 젊어서는 직장에서의 시선을, 중년에는 아이들과 사회의 기대를, 그리고 그 이후에도 평생 평가는 우리를 따라다닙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현상을 다음과 같이 분석했습니다. 인간은 원래 남과 비교하는 본능을 갖고 있다. 그리고 그는 또 말합니다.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다. 그러나 그 비교는 끝없는 불만족을 낳는다. 특히 현대사회는 비교를 더 심하게 만듭니다. 누구는 은퇴 후 여행을 다닌다더라. 누구는 자녀가 얼마나 잘났다더라. 누구는 집을 새로 장만했다더라 등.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마음 한구석이 불편해집니다. 쇼펜하우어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비교는 불행을 낳는 가장 빠른 길이다. 남의 시선을 의식할수록 마음이 피곤해지는 이유. 쇼펜하우어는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우리 안의 깊은 불안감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남의 평가는 내 가치라고 착각하기 때문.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라는 고민을 합니다. 그런데 이 고민은 결국 내 가치를 남의 판단에 맡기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쇼펜하우어는 직설적이게 말합니다. 타인의 평가에 기대는 사람은 절대 행복해질 수 없다. 이유인즉 타인의 생각은 하루에도 몇 번씩 변하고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고 여러분을 깊게 알지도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유동적이고 불안정한 것에 내 기분을 맡기면 우리의 삶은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사실 나에게 관심이 없다. 쇼펜하우어는 아주 재미있는 말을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에게만 관심이 있다. 그러니 당신을 오래 신경 쓰지 않는다. 즉, 우리가 남의 시선이라고 느끼는 것들도 사실 대부분 내가 만든 환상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길을 가다 넘어지면 그 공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계속해서 쳐다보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십 초 뒤 그들은 자기 할 일로 돌아갑니다. 그 뒤로는 나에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우리네 인생도 비슷합니다. 우리는 남들이 내 삶을 지켜보며 평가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들은 자기 문제와 자기 고민이 더 바쁩니다. 쇼펜하우어의 남의 시선은 대부분 나의 착각이다 라는 말을 깨닫는 순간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남의 시선을 벗어난 사람들의 공통점. 인생을 멋지게 사는 사람들을 보면 매우 중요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남의 말에 흔들리지 않음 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사람들입니다. 퇴직 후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사람, 남들이 뭐라 하든 혼자 여행 다니는 사람, 늦은 나이에 악기나 춤을 배우는 사람, 자식들의 눈치 보지 않고 본인이 하고 싶은 취미를 이어가는 사람, 경제적 비교, 건강 비교에서 벗어난 사람. 이런 사람들은 타인의 시선을 벗어난 순간부터 삶의 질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쇼펜하우어, 남의 시선을 벗어나려면 먼저 자신을 알아라. 남의 시선을 버리는 방법을 이야기하기 전에 쇼펜하우어는 매우 중요한 전제를 하나 둡니다. 자기 자신을 정확히 아는 사람만이 흔들리지 않는다. 타인의 시선이 나를 흔들어 놓는 이유는 바로 나에 대한 불확실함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은퇴 후 어떤 삶을 원하는가, 지금 내 관심사는 무엇인가, 앞으로 남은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 나는 어떤 관계를 유지하고 어떤 관계를 정리하고 싶은가. 이렇게 나에 대해 분명히 아는 사람은 타인이 뭐라고 말하든 흔들리지 않습니다. 남의 시선을 버리는 다섯 가지 실천법. 어떻게 하면 현실적으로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이에 대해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일. 비교를 끊어라. 쇼펜하우어가 가장 강하게 경계한 것이 비교입니다. 비교는 모든 행복을 삼키는 괴물이다. 우리의 인생에서 비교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영역은 자녀, 경제력, 건강, 집과 생활 수준, 사회적 지위 같은 것들입니다. 또한 비교는 끝이 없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기준으로 삼지 않고 남이 가진 것을 기준으로 삼으면 언제나 부족하고 언제나 불만족스럽습니다.
비교를 끊는 쉬운 방법. 에스엔에스를 줄인다. 자녀 자랑, 자녀 비교 대화에서 빠져나온다. 주변 사람의 소비 패턴을 신경 쓰지 않는다. 나는 나, 그들은 그들이라는 생각을 자주 떠올린다. 이. 관계를 가볍게 정리하라. 인생을 오래 살다 보면 관계 피로감이 쌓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여전히 억지로 관계를 유지합니다. 남들이 뭐라고 할까? 라는 이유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단호히 말합니다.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한 관계는 행복을 앗아가는 족쇄다. 그러니 이제는 나를 힘들게 하는 관계, 의무감으로만 유지되는 관계, 만나면 기운이 빠지는 관계, 이런 관계들을 정리할 때입니다. 관계를 줄이면 마음이 평온해지고 남의 시선에서 멀어지는 속도도 빨라집니다. 삼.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시작하라. 쇼펜하우어는 자기만의 기쁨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 사람은 타인에게도 기쁨을 줄 수 없다. 남의 기준에서 벗어나려면 내가 기쁜 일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면 오래 미뤄뒀던 취미, 혼자만의 여행, 글쓰기, 그림 그리기, 음악 배우기, 작은 텃밭, 산책, 독서, 자기만의 시간 등 이런 것들이 남의 시선을 무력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내가 즐겁고 만족스러우면 남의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 남의 말보다 내 감정을 우선하라. 쇼펜하우어는 감정은 나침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남의 말에 흔들리는 이유는 자기 감정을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하기 싫은데 남들이 하라니까 한다. 힘든데 참고 버틴다. 마음이 불편한데 억지로 맞춰준다. 이런 행동들은 결국 내 감정을 무시하고 남의 기대에 나를 맞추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서 남의 말보다 내 감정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마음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 내 삶의 기준을 명확히 정하라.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자기 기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의 의견이 귀에 들릴 때마다 내 마음도 흔들리는 겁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자신의 삶의 기준을 갖는 사람은 타인의 비난에 흔들리지 않는다. 여러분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나는 평온한 삶을 원한다. 나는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한다. 나는 과식하지 않는다. 나는 돈보다 시간을 중시한다. 나는 나를 소중히 대한다. 이런 기준이 분명할수록 남의 시선은 무력해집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누리는 자유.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삶에서 가장 큰 자유는 남이 아니라 내 마음에 따르는 것이다. 지금 우리는 세상이 나에게 요구하는 역할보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도 되는 시기입니다. 젊을 땐 돈을 벌어야 했고 자식 노릇, 부모 노릇, 사회적 책임 등 수많은 시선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모든 시선의 굴레를 벗어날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더 이상 남의 말 때문에 불행해질 필요 없습니다. 더 이상 남의 시선 때문에 욕심을 부릴 필요 없습니다. 더 이상 남과 비교하며 자신을 깎아먹을 필요도 없습니다. 쇼펜하우어가 강조한 것처럼 자유로운 사람만이 행복하다. 그리고 그 자유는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시작됩니다. 남의 시선에서 조금 더 멀어질 때 오롯이 자기 마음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내 마음을 내 삶의 중심에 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진짜 평온하고 깊고 자유로운 삶이 열립니다.